아니, 제가 약간 오늘 겨울 연가 느낌.
아니, 그 겨울 연가?
미안해.
겨울 연가.
아니, 겨울이니까.
겨울 영감, 겨울 영감.
겨울이잖아, 겨울.
자, 일로 오세요.
겨울이잖아요.
자, 우리 저 겨울 영감님이 되신 예, 우리 서장훈 씨. 아, 이건 좀 밝은 옷이 이게 좀 안에 반팔을 입어.
아니, 안에 반팔이. 아니.
옷도리 앞에.
아니, 반팔. 요즘 그렇게 많이 해.
요즘 그렇게 많이 해.
GD가
요즘 GD가 그렇게 해.
여기 있어, 맘마. 응, 여기.
요즘 트렌드지 이게.
해. 훨씬 시원하고 좋지.
시원해요.
그래. 훨씬 시원하고 좋지.
시원해요.
그래. 자, 일로 오세요.
그렇게 넣으면 어떡할 거야, 여보.
이게 다리도 좀 내려.
얼마나 좋습니까?
멋있다.
자, 일로 오세요. 예.
GD다 GD.
예, GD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무슨 GD야.
형이 요즘에 이거 왜 이렇게 공부를 하냐면 무도에 뭐 제8의 멤버로 들어오느냐 안 들어오느냐에 대해서 되게 민감해서 되게 말투부터 지금 되게 착하게 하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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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좀
아니, 그 좀 제8의 멤버가 어떻게 된 거예요?
얘기하고 가, 얘기하고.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꼭 얘기하고 싶은데 저는 절대 그럴 역량도 없고 또 제가 여기가 꿀자리도 아니고 그게 아니라 처음에 아니요.
예, 예. 네. 아, 근데 막상 그러면서 한 달에 한 번씩 꼭 나오시잖아요. 아니, 그렇게 얘기하면서 한 달에 한 번 꼭 나오니까 내가 지금
그게
광고야, 광고.
아니, 그게 한 달에 한 번 정도면은 저 한주 나가고 2주 분량 촬영할 때도 있잖아요.
처음에 저한테
그러니까
하고 싶어 하고 싶다고 얘기해.
예, 알겠습니다.
나왔을 때 잠깐만 얘기해줘.
자, 저희가 시간이 없으니까 다음에 좀 얘기해 드릴게요. 아니, 왜냐면
얘기는
음.
오늘 사람이 더 많아요.
해야지. 아니, 이걸 얘기하고 이건 얘기하고 넘어가야지.
아니, 다음에 SNS로 얘기하세요.
아니, SNS 안 해요.
아, 우리 MMS로 얘기하든가.
아니.
자, 다음 그러면요.
하여튼 저는 뭐 예, 절대
다음 큰 잔치 또 나오실 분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맘마 먹어, 얼른.
자, 너 나와.
얼른 다 먹어.
아, 다른 것도 나와야 되니까 나와. 자, 드디어.
옷 다 벗겨놓고
자, 이제 다음 분 큰 잔치. 자, 정말 이분은 말이죠. 어떻게 보면은 우리 서장훈 씨 믿고 이분을 출연하신 거예요.
아,
그래요?
그 장훈 형이 꾸미는 사람이네요?
자, 그렇습니다. 자, 우리 서장훈이 키우는 남자입니다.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자, 다음 슈퍼스타 나와주세요.
아이,
서라이, 서라이.
어? 어? 이거야, 뭐야? 이거야.
그래서 2년 동안 열심히 길렀는데 갑자기 너무 죄송스러운 사건이 터져서
네. 아니, 본인이 태어나는 거 아닌데 왜 그래요?
마치 제가 잘못한 것처럼 살고 있어요.
뭐지?
숙이지 마, 숙이지 마.
이걸 왜 아, 이거 참 정말.
왜요?
아, 그래도 왜 들어, 이거를.
아, 이걸 왜 들어, 이걸? 왜 들고 있어?
아, 이거 참 정말 진짜.
자동으로 그렇게 보내.
아, 미치겠네, 정말 진짜.
아,
자, 사실 그 강균성 씨 같은 경우에는 저하고 예전 그 이런 버라이어티를 많이 많이 좀 참여하셨었죠.
좀 어좀 나.
무모한 도전 제가 1, 2회.
네. 우리 무모한 도전 때 나왔다고요?
어? 처음에. 맨 처음에.
아, 그거는 천하제일 외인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예, 예.
여러모로 죄송합니다.
아, 죄송하다고 죄송할 필요 없어요.
아,
자,
오빠,
상상도 못했네.
오늘 각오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한테 어떤 가능성이 보여서 섭외가 들어온 거는 아닌 것 같고요.
네.
저희 회사가 열심히 일해서 잡아온 스케줄인 것 같은데 그냥 대표님, 예,
진짜 죄송한데 오늘 조한 씨도 그렇고 다들 오늘 잔치인데 잔치집에 다들 왜 이렇게 슬픈 사연을 가지고 오셨는지.
슬퍼. 왜 이렇게 슬퍼? 사실대로 얘기하면 우리 아빠도 지금 되게 힘들어. 말 안 했을 뿐이야.
아, 그만하라고.
야, 여기서 안 힘든 아빠 어디 있냐?
알겠습니다.
안 힘든 아빠 어디 있어?
자, 춤을 얼마나 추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잔치답게 신나게 즐기고 가겠습니다.
오빠, 음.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
거짓말하지 마!
아, 손 말라고.
저기 아, 예.
왜 슬프게 하냐고.
들어가세요. 알겠습니다. 자, 우리 강균성 씨. 고개 좀 숙이지 마요.
뒷모습이 똑같아, 뒷모습이.
고개 좀 숙이지 마.
어디 있어요?
거기 있으시면 돼요.
여기요?
자, 다음 분 한번 또 모셔보겠습니다. 자, 다음 분. 자, 이분은 그냥 소문만 듣고 저희가 캐스팅을 한 겁니다. 확인한 적이 없어요.
네.
재밌다는 소문만 들었어요.
정말?
해서 추천을 받았습니다.
와.
자, 나와주세요.
아우, 그게 뭐야.
아, 음악이 벌써 이게 본인이 선곡한 건데 얘기 약간 예.
야, 설정 약간 누구야? 누구야?
자, 우리 BTOB의 성웅 씨.
오빠,
그러니까 저 아, 감사합니다.
진짜 닮았다, 개코원숭이.
아, 사실 유세윤 씨를 위협할 만한 분 바로 은광 씨예요.
아, 예.
개코원숭이 아빠 나오자마자 인사를 부탁드려도 됩니까?
아, 예.
개코 한번 가죠.
아, 장훈이 형 좀 웃어요.
아, 저 죄송한데 이거 이 친구 저 세 바퀴에 한 세 번, 네 번 나와가지고 많이 봤어요.
아이고 참. 아, 그래도 한 번도 좀 아이, 그걸 한번.
아니, 그거 좀 해야지. 예능이 왜 그래?
아니, 이 보면 어떻게 해?
아, 좀 웃어줘야지.
이 보면 어떻게 해요?
아, 본 거라도 좀 웃어주고 그러지.
친구 종씨라서 제가 참 좋아하는데요.
저하고 무슨 상관이야.
종씨, 아니, 좋아하는데.
어디서 쉬시는데요? 서 있어, 서 있어.
이춘성.
아니, 근데 아니, 제가 이걸 많이 봤어요.
아니, 뭐 하는 거야?
이 친구 하는 걸.
아니, 많이 봐도 좀 은광 씨가 하면은 좀 같이 해줘.
그래가지고 이거랑 이거랑 다르지.
죄송한데 서장훈 씨 입장이 보조MC입니까 뭡니까?
아, 나. <laughs>
아니, 명수 형, 그지 초조해.
가만히 계세요.
아니, 옆에
원래
아니, 저는 아니, 가세요, 그럼.
명수인데 지금.
나 여기 있을게, 나.
아니, 가만히 계세요.
아니, 잘하네요, 의외로.
예.
아니, 여기 오세요.
아, 그리고 아직은 팀장님이 없으니까 서장훈 씨 여기 계셔도 돼요. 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100여 개가 넘는 드라마, 영화에서 활약해온 품격 있는 여배우 배우입니다.
그래, 이제 영화배 한번 나와. 됐다. 됐어, 됐어.
외모까지 노리는 올드 싱글남. 이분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어? 싱글남이야?
자, 나와주세요.
아이, 누구나
와, 엉망이네.
슬퍼. 오늘 전체적으로 왜 이래, 분위기가.
아, 잔치라는 거 얘기 안 했어요, 지금?
아, 너무 어두워.
지금?
너무 어두워.
아니, 박혁권 씨!
어우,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박혁권 씨입니다.
그 미래에도 다.
예!
미래.
미래에서 김희애 씨 남편.
김희애.
네, 우리 남편이야. 하인아, 인사드려. 남편이야.
잠깐만, 지금.
아, 도와주라고 왜 형 거를 해.
다 그걸. 아, 우리 저 박혁권 씨가 야, 이렇게 또 함께 해주셨습니다. 20년의 싱글 라이프, 20년째 싱글 라이프세요? 노총각.
네, 결혼 아직 한 번도 안 했어요.
야.
연애는 좀 자기는 괜찮아요.
죄송한데
박혁권 씨는.
근데 재밌는 일이 뭐냐면 얼마 전에 자기.